텃밭의 행복 오랜만입니다. 이게 지금 감자, 지금 가을 감자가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. 지금 밭에가 이게 풀이 많이 자라서 지금 이렇게 잡초를 지금 제거해 주고 있습니다. 이 감자가 좀 있으면은 잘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여기에서는 이 감자를 봄과 가을에 이렇게 두 번 한다고 합니다. 저는 이렇게 멀칭을 했는데 이 멀칭한 데서는 이 감자가 안 나오고요. 멀칭 안 한 데서만 이렇게 감자가 잘 됐는데 이게 지금 왜 그런지도 모르겠습니다. 제가 지금 처음이라 이렇게 지금 현재 이것은 이제 밭매기 전이고요. 밭매기 전이고 이거는 이제 밭을 메고 난 후에 모습입니다. 감자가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. 지금 벼는 배고요. 지금 우리 동네에는 이 동네에는 지금 마늘 심는 계절입니다. 마늘을 지금 열심히 사람들이 심고 있습니다. 저도 이제 마늘을 조금 심어볼까 합니다. 여러분들도 행복한 하루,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